저, 또 저희 온앤오프는 이제 명곡 맛집이어가지고 좋은 노래들이 또 많습니다.
사랑해 될 거야.
아, 감사합니다.
너무 춤을 잘 춰.
아, 감사합니다. 춤, 아, 춤, 네, 춤 잘 추고요.
노래도 너무 잘하고.
아, 감사합니다. 노래도 잘해, 잘하네요.
얼굴도 너무 맛집이고.
아, 아, 감사합니다. 지금 당장 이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어, 널 사랑해. 널 처음 본 순간부터 너만이 보였어.
이션을 처음 마주쳤을 때 감정은?
데스티니. 재윤의 마음을 얻기 위해 할 수 있는 것!
노력.
노, 노력.
진심.
진심.
그리고 열정.
열정.
똑같은
그래, 네. 그, 아, 그, 네.
똑같은 양으로 똑같은 양으로 팥 계량하기 게임.
계량하기.
어, 이거 해주시 해주시겠어요?
아, 네.
어, 너무 엉덩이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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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오, 왜 이 끈 위치가 좀 다른데요? 아, 혼자 저어볼까요? 그럼 아직 또 아, 저,
아유. 어, 가, 같이 줘.
같이 저 이렇게? 저희가 이제 구십사 년생이고 이름도 이 뭐 윤이잖아요.
땡윤. 네.
그래서 얼마나 잘 통하는지 텔레파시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저 그런 거 되게 좋아해요.
아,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짬뽕.
하나, 둘, 셋, 짬뽕! 오!
와. 자, black and white. 하나, 둘, 셋, 블랙.
블랙!
어, 어, 오.
오, 오.
자, 여름 겨울. 하나, 둘, 셋, 겨울.
겨울!
겨울.
겨울!
예?
<laughs> 겨울!
겨울.
겨울.
예. 축구 대 야구. 하나, 둘, 셋, 구.
하나, 둘, 셋! 고!
네, 좋아요.
네.
자, 피아노 대 기타. 하나, 둘, 셋, 타.
하나, 둘, 셋, 타!
예. 과자 대 빵. 하나, 둘, 셋, 빵.
하나, 둘, 셋, 빵!
어우, 완전 이거 데스티니인데요?
오, 창윤 씨는 몇 살 때 서울로 상경을?
저는 스무 살 때.
아, 저도요.
아, 오, 반갑습니다.
저도, 저도 스무 살 때. 반갑습니다. 언제부터 연습생을?
저는 스물한 살부터 했습니다.
어, 저도요.
어? 진짜요?
네.
오, 이거 완전히 이건데?
어휴. 저 십사 년 말에.
오, 저도 저도.
네.
스물한 살 말.
네.
오, 그러네요.
맞아요.
오, 일어나서야겠다.
아, 네. 아,
이제 오늘 이제 진짜 운명의 공동체를 만난 것 같아요.
창윤이는 왜 이렇게 귀여워?
어. 아, 고마워. 재현이는 너무 멋있어.
아, 고마워.
응.
창윤이는 뭘 먹고 그렇게 갖고 싶게 생겼어?
재현이는 굉장히 젠틀해.
아, 고마워.
sweet해. 어.
창윤이는 어쩜 그렇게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팬들까지 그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
재현이는 사돈남말을 하지 마.
고마워.
음, 껴주게?
응.
고마워. 이쪽이 아까 맞더라고.
아, 진짜?
어.
내가 미리 준비했지.
뭐야, 이 노래? 어, 고마워. 그럼 나도 얼굴 빨개졌어요!
<laughs>
여긴가?
어.
지금까지 온앤오프의 이션쌤.
SF9, SF9, SF9의 재윤쌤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고마워요.